세계 대표 청정지역 호주에서 나는 기적의 오일, 신의 선물 에뮤테라. 할리우드 top celebrity들의 피부 secret으로 알려지며 세계 여성들의 관심을 받아온 hot beauty템. 구십구 점 구오 퍼센트 호주산 에뮤 오일 사용. 고농축 순수 에뮤 오일의 감동. 끈적임 없이 피부에 쏙. 피부 속 깊이 영양감을 전달. 눈으로 보고도 믿기지 않는 윤광 피부 선사. 종일 사라지지 않는 물광 피부를 원한다면 일명 기적의 한 방울 에뮤 오일 에뮤테라.